흙으로 따뜻함을 전하는 도쌤입니다. 수강분들이 스승의 날 기념이라고 맛있는 식사를 사주시겠다고 하셔서 저희 동네에서 뭇국으로 가장 유명한 한일옥으로 저를 데려가 주셨어요. 사실 식사 전에 저에게 두 분께서 선생님 뭐 드시고 싶으세요? 라고 물어보셔서 저는 마음속으로 짜장면의 따뜻하고 쫄깃한 그 맛을 생각하고 있었는데 제 생각이 미처 결정이라는 그곳에 다다르기도 전에 수강분 두 분이 뭇국 먹으러 한일옥으로 가요 라고 말씀하셨어요. 저는 아직 수강분들보다 나이도 어리고 그래서 조용히 미소 지으며 발걸음을 한일옥 쪽으로 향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한일옥은 저희 공방에서 십 분 정도 걸어가면 도착하는 위치에 자리 잡고 있는데요. 역시 우리 동네 최고 뭇국 맛집이어서 그런지 대기자분들이 많더라고요. 차례가 오면 띠오띠오 소리나는 물건을 받은 후 이 층에 올라와서 골동품들을 보면서 대기 순서를 기다렸습니다. 이 층에 올라와 보니 신기한 게 많더라고요. 멋진 가면도 있고 북도 있고 나무 조형물도 많았습니다. 오래된 전화기 같은데 신기해서 한번 만져봤습니다. 아무래도 사장님께서 골동품 모으는 게 취미신가 봐요. 사이사이에 들어오는 빛들과 골동품들 덕분에 분위기는 무척 감성적이었고 그로 인해 기다리는 시간이 지루하진 않았습니다. 곳곳에 스며있는 멋진 물건들을 구경하는 사이 제 손에 들려져 있던 친구가 띠오띠오 하며 알림을 울리기 시작했습니다. 직원분의 안내를 받고 테이블에 착석했습니다. 테이블은 멋진 나무로 제작되어 있었고요. 테이블 위에는 맛있는 김과 맛있는 고춧가루와 맛있는 소금도 있더라고요. 순한 후추도 있었습니다. 멋진 숟가락과 한일옥에 오기까지 지쳐 있었던 손님들을 위해서 물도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심지어 시원한 물이었습니다. 물잔도 여러 개 준비가 되어 있어서 혹시나 실수로 컵을 떨어뜨려도 언제든 새 컵으로 마실 수 있겠더라고요. 식사 중 지인과 나누는 행복한 대화 속에 작은 실수를 대비해서 테이블 바로 옆에는 멋진 휴지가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이런 세심한 배려들이 하나둘 쌓였기에 이곳이 우리 동네 최고 뭇국 맛집 한일옥이 될 수 있었던 거겠죠?
설레이는 뭇국의 맛, 엄청 기대가 되더라고요. 대체 얼마나 맛있기에 주위 분들이 항상 한일옥은 뭇국이지, 거기는 뭇국이 맛있어 하시는지 너무 궁금했습니다. 메뉴표를 봤는데 뭇국만 무우국으로 세자로 늘려서 표시한 걸 보니 역시 보통 맛이 아닐 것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더욱더 기대가 되었습니다. 군산에서 뭇국으로 가장 유명한 한일옥에서 내가 드디어 뭇국도 아니고 무우국 맛을 볼 수 있다는 게 너무 설레었습니다. 어릴 적 소풍 전날 잠들기 전의 설레임 같은 그런 소중한 기억마저 떠오르는 순간이었어요. 뭇국에는 분명 부드러운 양념이 스며들어 있는 무 덩어리들이 있을 거고 중간중간 소고기, 고급 고기도 떠 있을 텐데 너무 굉장히 설레이고 오늘이 스승의 날이어서 정말 즐거웠습니다. 도자기를 하길 잘했다는 생각까지 들었습니다. 메뉴판을 보고 무우국 세자를 읽고 또 읽고 주문하려던 그 순간 수강분 두 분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오늘은 비빔밥 먹어봐요. 우리 오늘은 이라고 하신 거면 두 분은 일전에 같이 오셔서 뭇국을 드셔봤다는 거고 그때 뭇국에 굉장히 만족을 하셨다는 거고 그래서 오늘은 새로운 비빔밥을 먹어보겠다고 하신 것 같았습니다. 전 아직 수강분들보다 나이도 어리고 그래서 조용히 미소 지으며 입으로 와, 비빔밥 맛있겠다 라고 전해드렸습니다. 아, 비빔밥은 낮 열두 시부터 가능하시고요. 공휴일 주말에는 비빔밥이 안 된다고 하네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메인 메뉴 전에 기본 찬들이 나왔습니다. 된장국도 나오고 김치도 나오고 콩나물 무침도 나오고 고추도 나오고 멸치 조림도 나왔어요. 깍두기도 나오고 얼마 지나지 않자 커다란 계란 후라이가 얹은 비빔밥 재료들이 나왔습니다. 밥 한 공기를 멋지게 얹고 사이좋게 각자의 비빔밥을 비비기 시작했습니다. 수강분들이 어찌나 맛있게 비비시던지 찍는 중간에도 너무 먹고 싶더라고요. 수강분들 비비는 방법을 잘 참고해서 제 비빔밥도 멋지게 비벼주었습니다. 색이 울긋불긋한 게 너무 맛있게 잘 비벼졌어요. 맛있게 크게 한 입 떠서 혼내주고 김치를 위에 얹어서도 맛보았습니다. 콩나물 무침도 얹어서 먹어주었는데 정말 아삭아삭 식감이 아주 일품이었습니다. 마지막 한 수저는 김이랑 같이 혼내주었습니다. 너무 맛있어서 저도 모르게 수강분들보다 빨리 한 그릇을 비워버리고 말았습니다. 수강분들이 식사를 다 마치기 전까지 저는 김을 하나씩 먹기 시작했어요.
너무 바삭하고 맛있더라고요. 아, 그리고 수강분이 여기 고추가 굉장히 맵다고 드시려면 각오해야 한다고 하셨어요. 맛있게 먹고 계산대에 왔는데 위에 멋진 전자시계가 있더라고요. 덕분에 지금이 몇 시인지 계산하면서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 두 분 덕분에 너무 맛있게 식사했습니다. 다음에는 제가 맛있는 거 쏘겠습니다. 한 주 행복하게 보내시고요. 다음 주에 더 힘찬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